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한번 다시 유튜브를 촬영 한번 해봅니다. 자, 제가 예전에 미 대선에 대해서 유튜브 촬영한 적이 있었거든요. 뭐 알아주시는 분은 별로 없었지만 <laughs> 뭐 알아나는 것도 아니지만 이에 어쨌든 간에 마쳤습니다. 자, 일 년 임기 남은 이를 위해서 재보선을 하는 서울시장 선거부터 한번 결과부터 한번 볼게요. 우선 민주당 박원순, 아니 박원순 시장 뒤를, 님을 뒤를 이어, 이어 나오신 어, 박영선 후보님을 한번 볼게요. 오, 파란 거 나왔어요. 솔직히 아까도 파란 거 나왔었는데 연습할 때. 자, 이번에는 오세훈 시장님을 한번 볼게요. 어, 녹색 나왔어요. 자, 그렇다면은 오세훈 시장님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여론도 모르고 어, 또 생년월일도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깃발로만 보는 거거든요. 자, 여러 조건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 가지 제가 알 수 있는, 아, 한 가지가 아닌 두 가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, 안철수 후보자님이 사퇴를 하고 단일화가 되면서 오세훈 시장님으로 결정이 났고, 또 엘에이치 사건이 음, 터짐으로써 박영선 후보자님께 별로 그렇게 유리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생년월일도 모르고 어, 딱 두 사건만 아는 이 사, 이 일에서 깃발로만 점치는 상황에서 오세훈 후보님께서 당선이 유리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부, 우리나라 제이의 도시 부산, 여기서 솔직히 한번 실수를 했어요. 이제 민주당과 국민의힘을 함으로써 제가 실수를 한번 했었는, 이제 리허설 하면서 실수를 했었는데, 자, 솔직히 아직까지 우리나라에게 굉장히 문제가 있는 이 지역감정, 그것 때문에 답은 이미 나와있죠. 우선 민주당 후보님부터 먼저 볼게요. 빨간 거 나왔습니다. 자, 리허설 때하고 똑같아요. 지금 민주당 후보님은 빨간 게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국민의힘 노란 거 나왔습니다. 이건 솔직히 보나 마나예요. 아까 유일하게 국민의힘에서 틀려 다른 게 나왔어요. 아까 리허설 때 어, 서울시장 박영선 후보님, 박영선 후보님 때 파랑색, 오세훈 시장, 시장 후보님 할 때 녹색, 그리고 부산시장 민주당 후보님 나올 때 빨간색. 아까 리허설 할 때 어, 민, 저기 국민의힘 후보님 할 때 파란색 나왔었거든요. 지금은 노란색이 나왔어요. 그렇다면은 이번 재보선은 아마도 국민의힘이 승리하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솔직히 어, 관심이 별로 없다 보니까 오세훈, 박영선 이 서울시장 쪽이 후보님들은 성함은 알지만 이 부산시장 후보님들 성함을 몰라서 그냥 민주당 후보님, 국민의힘 후보님 이렇게 예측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 좀 조용히 좀 하지. 유튜브 촬영하니까. 조용히! 말 듣네요. 네. 아마도 이번 재보선은 국민의힘이 막강할 것 같습니다. 어, 지난번에도 미 대선 할 때도 생년월일 모르는 채 깃발로만 봤을 때, 어, 제, 어, 민주당으로 정권이 넘어갈 거라고는 예측이 맞았는데, 이번에도 제가 모시는 신령님의 힘을 빌려서 이번에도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어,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실질적으로 한번 기대해보면서 이 유튜브 방송을 오늘 종료를 하겠습니다.